가수 손빈아가 드디어 서울 강남의 화려한 펜트하우스로 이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트로트 팬들은 또 한 번 들썩이고 있습니다. 23억 원이라는 놀라운 금액의 초호화 주거 공간에서 새 삶을 시작했다니, 아무리 트로트 스타라지만 이토록 빠른 성공을 이룰 줄은 미처 예상 못했다는 반응이 쏟아지죠. 그런데 이러한 화려함 뒤에 사실 손빈아의 가족사와 어린 시절의 아픔이 깊이 배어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한 상처, 그리고 어머니와 떨어져 지냈던 외로운 시간들, 무명의 긴 터널을 지나온 후 비로소 맞이한 미스터 트롯 3에서의 빛나는 결과까지. 그가 새롭게 마련한 펜트하우스만큼이나 그의 지난 여정 역시 파란만장했다는데요. 지금부터 손빈아가 걸어온 길과 그가 앞으로 펼칠 새로운 이야기들을 낱낱이 소개해 보겠습니다. 손빈아는 경상남도 하동에서 태어나 푸른 논밭과 고즈넉한 시골 풍경을 배경으로 자라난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연을 벗삼아 뻗어나가는 목소리, 마을 잔치나 작은 무대에서도 특유의 흥과 감성을 뽐내며 사람들에게 눈도장을 찍었죠. 주변에서는 이 아이는 꼭 가수가 될 거야 라는 칭찬이 끊이지 않았다고 하지만 실제 현실은 그렇게 낭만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부모님이 이혼하면서 삶은 급격히 달라졌습니다. 어머니와 떨어져 지내야 했고 경제적으로도 풍족하지 않은 환경이 이어졌죠. 그럼에도 노래만이 그의 든든한 동반자였습니다. 음악을 통해 외로움을 달래고 희망을 키워나갔다는 겁니다. 하지만 가수가 되는 길은 멀고도 험난했지요. 여러 지역 무대를 전전하며 경험을 쌓았지만 대중의 시선을 한 번에 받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끼가 대단했다는 말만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업계가 아니니 말입니다. 그럼에도 손빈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며 또 어느 날은 작은 라이브 카페 무대에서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관객 몇 명 앞에서만 노래를 부르는 식으로 어떻게든 트로트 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놓지 않았죠. 그리고 이런 간절함이 결실을 맺은 계기가 바로 미스터 트롯 3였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막상 미스터 트롯 3에 뛰어들었을 때 손빈아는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준비했습니다. 다른 참가자들과 달리 대형 기획사 소속도 아니었고 스타 선배들의 든든한 백업도 없었기에 모든 걸 스스로 해내야 했죠. 그래서 하루에도 12번씩 이 무대에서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모든 게 끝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절박함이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감정 표현으로 이어졌다고 해요. 녹화 당시 심사위원과 관객들이 손빈아의 무대를 보고 노래 속의 삶이 고스란히 녹아있다, 이토록 절절하게 감정을 뿜어내는 가수가 있었나 라며 감탄했다고 하니 그 파급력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리고 최종적으로 손빈아는 한국 전역에서 나온 엄청난 응원과 투표를 등에 업고 단숨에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이름값이 올라가니 행사와 섭외 문의가 빗발치기 시작했고 결국 서울 강남의 초호화 펜트하우스로 이사했다는 근황까지 전해졌으니 말 그대로 인생 역전이란 단어가 딱 들어맞는 상황이죠. 그러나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머니와의 관계는 어떻게 된 걸까? 가족 이야기는 전혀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싶은 분들이 많으실 테지요. 알고 보니 손빈아와 어머니의 이야기는 꽤나 드라마틱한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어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연이 소원해진 후 두 사람은 거의 연락 없이 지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스터 트롯 3가 방영될 무렵 어머니가 우연히 방송을 보게 되었고 자식이 무대 위에서 눈물겹도록 열창하는 모습을 보고 크나큰 충격과 미안함을 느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어코 지인들에게 투표는 어떻게 하는 거냐 고 물어볼 정도로 적극적으로 돕기 시작했고 그 마음을 짧은 문자로 하루 종일 생각만 한다. 정말 미안하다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이 문자를 받았을 때 손빈아는 모든 감정이 북받쳐 올라 하염없이 울었다고 해요. 방송이나 무대에서는 결코 드러내지 않았던 가족의 그리움이 한순간에 터져 나온 셈입니다. 이후로 둘은 조심스럽게 왕래를 다시 시작했고 프로그램 방영이 끝난 뒤 직접 만나 오랫동안 쌓인 마음들을 나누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품었던 외로움, 어머니가 느꼈던 죄책감, 그리고 이제야 비로소 재회해 서로에게 미안하고 고맙다는 마음. 이 과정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면서 한층 성숙한 가족 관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펜트하우스로 이사한 직후에도 그는 가족이 가장 큰 원동력이다 라고 말했다고 하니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담긴 것이겠죠? 화려한 도심 뷰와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에 자신만의 음악 작업실을 만들면서 예전엔 상상 못했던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손빈아는 과거의 아픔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다. 가족이라는 존재가 결국 이 모든 여정을 지탱해준다라고 자주 말하는 편이라네요. 그 말이 한편으로는 울림을 주는 게 보여지는 성공 이면에 결코 간단치 않은 사연이 있었음을 다시금 깨닫게 해줍니다. 그렇게 보면 현재 그가 얻은 성공이 단순히 운이나 타고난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남모를 가족사를 음악으로 녹여냈고 어릴 적 시골에서 무대에서는 작은 꿈이 몇 번의 시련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던 이유는 결국 어머니와의 애틋함 그리고 팬들의 열렬한 지지 덕분이었다고 하는 거죠. 미스터 트롯 3 우승이나 쏟아지는 행사 러브콜, 유명 기획사들의 구애 등 눈부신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그가 지켜온 끈기와 가족 사랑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젠 어머니와도 많이 회복된 관계를 유지하며 그동안 못 나눴던 정을 차츰 채워가고 있다고 하니 팬들 입장에서는 이만한 해피엔딩이 또 없을 듯합니다. 게다가 새 집에서 본격적으로 창작 활동이나 다양한 장르의 곡 작업을 해볼 계획도 있다니 향후 가수로서 한 단계 더 도약할 가능성이 충분하겠죠. 한 인터뷰에서 그는 과거엔 무대에 서면 외로움이 떠오르곤 했지만 이제는 행복을 표현하고 싶다. 내가 받은 사랑을 더 넓게 나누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관계자들은 그의 목소리가 예전보다 더 부드럽고 풍부해졌다고 평합니다. 이유는 의외로 간단해 보이는데 심리적 안정을 찾은 덕분이라고. 어머니와의 재회가 준 정서적 안정감, 무명 시절의 서름이 해소되면서 오는 해방감, 또 펜트하우스라는 편안한 생활 공간에서 비롯되는 창작 의욕 등이 어우러져 노래에 한층 여유와 깊이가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준비 중이라는 정규 앨범이나 단독 콘서트는 벌써부터 티켓 대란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물론 최근엔 갑작스러운 인기 상승으로 악성 루머나 격한 안티도 생겨났다는 소문이 돌지만 그는 그럴수록 내 목소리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을 주고 싶다. 내 과거와 가족 이야기를 숨길 이유도 없다고 본다라며 크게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답니다. 오히려 힘든 시절을 정면으로 맞섰던 경험 덕분에 지금의 부담감도 무리 없이 견뎌나갈 수 있다고 하니 팬들은 그를 더욱 응원하게 됩니다. 재미있는 건 그의 어린 시절을 기억하는 고향 사람들은 아직도 그 녀석이 이렇게 대단한 가수가 될 줄 몰랐다면서 놀라워하지만 한편으론 어릴 때부터 동네 잔치에서 노래 부를 땐 이미 보통 실력이 아니었다고 증언합니다. 그만큼 예전부터 잠재력을 인정받았지만 부모님의 이혼과 경제적 어려움, 도시로의 이동 등 변수가 많아 스포트라이트를 받기까지 오래 걸렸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제야말로 그간의 노력과 눈물이 마치 보상받듯 23억 원짜리 펜트하우스의 주인이 되었으니 어찌 이 이야기가 감동스럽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어머니도 가끔씩 아들 집에 들러 예전엔 상상도 못했던 호텔 같은 뷰를 보며 차를 한 잔 마신다며 흐뭇해했다고 하니 떨어져 지내던 지난 시간이 무색해질 정도의 행복한 변화가 이루어진 셈입니다. 팬들도 이 소식을 듣고 진짜 막장 드라마 뺨치는 가족사가 결국 해피엔딩으로 결말을 맺었네라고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생이라는 게 완벽한 해피엔딩은 없겠지만 적어도 손빈아가 이제 마음의 상처를 음악으로 승화시키겠다고 선언한 현재 그를 발목 잡던 수많은 아픔은 점차 치유되어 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일단 그는 트로트에만 머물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시도할 수도 있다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펜트하우스 한쪽 방을 스튜디오로 꾸며 작곡, 작사 작업에도 손대는 중이라는 소문도 있고 언젠가 어머니와 함께 가족 듀엣 앨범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 섞인 목소리마저 들립니다. 실제로 어머니가 노래를 잘하시진 않지만 우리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공유해보고 싶다는 말을 주변에 한 적도 있다고 하니 시간이 지나면 또 다른 깜짝 무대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손빈아가 어떻게 어두운 과거와 가족 상처를 극복하고 탁월한 노래 실력으로 스타가 되었나에 있다 하겠습니다. 그의 현재 호사스러운 삶이 단지 운이나 연줄로 이뤄진 게 아니라 오랜 고생과 담대한 도전, 그리고 가족 사랑이 결합된 결과물이라는 걸 알게 되니 팬들로서는 더 큰 감동을 느낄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그가 펜트하우스에서 살아도 허영심이 느껴지지 않는 인간적인 매력을 지닌 트로트 스타라는 점을 증명하는 게 아닐까요? 앞으로 손빈아가 어떤 곡으로 우리 마음을 울릴지, 또 어떤 가족 이야기를 음악으로 녹여낼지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는 이미 과거의 아픔까지도 이제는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 음악의 진솔함을 담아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다고 밝혀왔으니까요. 힘들었던 과거와 덧없는 좌절마저도 그의 목소리를 통해 언제든 새로운 감동의 서사로 탈바꿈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셈입니다. 이제 23억 펜트하우스에서 펼쳐질 그의 새 출발, 그리고 어머니와 손잡고 써내려갈 또 다른 가족 스토리에 많은 관심이 쏠립니다. 팬들은 열렬히 응원하며 힘든 과거가 있었기에 지금의 감동이 더 큰 것 아니겠느냐 하며 그가 한층 더 성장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도 그의 노래를 들으며 각자의 삶에서 겪었던 상처와 그리움을 조금씩 치유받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무엇보다 삶의 고단함과 가족의 소중함, 그리고 음악의 힘을 이만큼 선명하게 드러낸 예도 드무니까요. 결론적으로 손빈아가 23억 원짜리 펜트하우스에 입주했다는 것 보기 화려한 기사만으로는 다 알 수 없는 그의 지난길이 꽤나 험난했다는 사실이 이번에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역경을 자신만의 음악적 재능과 가족에 대한 애틋함으로 이겨냈다는 점에서 손빈아의 성공은 그저 운이 아니라 진심과 열정의 결실이죠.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싶은 꿈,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은 소망을 가슴에 품고 이제 더 큰 무대에서 노래할 손빈아의 앞날이 어떤 모습일지 무척 궁금합니다.
그리고 말 못할 아픔을 지닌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의 이야기가 작은 용기가 되기를 바라며 손빈아의 빛나는 내일을 함께 응원해 봅니다.